안녕하세요, 크리입니다. 오늘은 띠부실, 포켓몬 띠부실을 열어볼 거예요. 잘 보이시나요? 이거 보이시죠? 잠깐만요. 아, 괜찮아요. 이제 오픈해볼게요. 아, 오, 총 네 개가 들어있네요. 이게 조, 이게 매우 나쁨이고요. 이게 보통, 그 다음에 이게 좋음, 그 다음에 이게 매우 좋음이네요. 먼저 이거부터 먼저 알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뭐예요? 헉! 좀 뽑았어요. 이게 이 등으로 좋은 거라고 하네요. 뭐가 들어있을까요? 저는 약간 푸린 나왔으면 좋겠네요. 제발 푸린, 푸린, 푸린 뭔가 매우 안 좋은. 뭐예요? 뭐예요? 아, 피카츄! 아, 피카츄도 귀여워요. 근데 이거 피카츄 진짜 뗄 수 있는 건가? 어, 진짜 떼. 오! 진짜 떼져요! 오! 진짜. 봤나? 오! 못해, 못해! 오! 이건 나중에 다시 친구들한테 나눠주겠습니다. 그럼 피카츄는 여기 다시 안에 잘 넣어놓고 줄 거예요. 이제 여기 중에서 제발 뭐요? 어, 어, 아, 이거 보통이네요. 보통. 이번에는 이따가 시아니 등장할걸요? 오픈해볼게요. 뭐야? 제 푸린. 어! 어, 푸린 나왔어요! 어, 푸린, 푸린! 오, 푸린! 어, 귀여워. 어, 세상에. 귀여워요. 보이시나? 귀엽죠? 귀여워. 이것도 나중에 보관해야겠어요. 이번엔 뭔가 뮤 나왔으면 좋겠어요. 아니면 이상해씨? 이거 이제 두 개 남았을걸요? 두 개 남았다. 잠깐만요.
제가 하나 뽑. 뭐예요? 뭐예요? 아, 아, 매운 아픔 뽑았어요. 아. 그래도 뜯어보겠습니다. 꼬부기 있으면 좋겠다. 뭐예요? 어, 꼬부기, 꼬부기! 어, 꼬부기! 근데 왜 꼬부기가 매운 알품이지? 귀여운데? 이상하네, 참. 다시 안에다 넣어놔. 제발 뮤. 아, 뭔가 뮤츠, 뮤츠 뽑을 것 같아. 아이, 여기에 뒤에 보면 제일 좋은, 매우 좋은 뮤츠나 뮤 나온다고 했는데 뮤츠가 더 세거든요. 근데 좀 뮤가 개인적으로 귀여워서 아, 뭐 제발 나오면 좋겠다. 매우 좀 뽑아보겠습니다. 뭐예요? 뮤츠 같아. 어! 뮤 뽑았어요! 음, 나 동손인데. 오! 뮤입니다. 뮤 뽑았어요. 잠시만요. 아니, 붙여볼게요. 아, 이게 조금 사이즈라서. 오, 귀여워. 나중에 이거 인형놀이 할 때 쓰면 좋겠는데요? 음, 귀엽죠? 뮤도 여기 이렇게 붙여놓고 다시 잘 포장해볼게요. 음, 뭐지?
됐다. 그러면 이따가 말랑이 만들 건데 말랑이 만드는 영상은 쿠키 영상으로 안녕. 말랑이는 이거입니다. 오, 쫄깃쫄깃하거든요. 살짝 이거 끈적끈적한 느낌 보이시나요? 끈적끈적한 말랑이는 참 별로 있는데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. 그럼 안녕.
꽥꽥꽥 꽥꽥.